네, 안녕하세요. 주노준호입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청계천에 새로운 파충류 샵이 오픈을 했다고 해서 제가 찾아왔습니다. 야, 바로 여기 있는데요. 이 파충류 샵 같은 경우에 정말 전문가들이 이제 차린 샵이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 기대를 많이 하고 왔거든요. 자, 안에 어떤 모습을 하고 있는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아니, 우리 세훈님 왜 여기 계세요?
안녕하세요. 여기서 이제 매니저로 일하게 되었습니다.
아, 여기서 매니저를 하시는구나. 양서류 전문가 세훈님이시고요. 약 4만 명의 인스타그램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는 굉장히 우리 파충류 양서류계의 셀럽입니다. 와, 지금 너무 진짜 이쁜데요. 우리 세훈님과 함께 아마쥬에 있는 동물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지금 이게 아마쥬가 또 다른 샵이랑 차이점이 있다면 정통 청계천 샵답게 이렇게 물생활 관련한 용품, 뭐 수초, 물고기들 이런 것도 많이 접할 수 있거든요. 일반적인 파충류 샵에서는 이제 볼 수 없는 코너인데 지금 이게 뭐 새우들인가요?
네, 얘는 이제 생이새우의 개량 중인 옐로우 슈림프라는 친구예요. 일명 노랭이 새우라고 많이 알려져 있어요.
와, 야, 지금 보니까 수초들도 다 판매를 하는 거예요.
네, 저 이제 수초들도 열심히 이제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수초를 또 취급하고 있고, 여러분 이 열대어들, 이게 albino red full 같은데요. 와, 이건 철갑상어인가요?
네, 철갑상어 중에서 이제 스텔레 철갑상어라고 이제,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이제 저희가 이제 식물 이렇게 공간도 따로 마련해 뒀어요. 이제 jungle plants 같이 이제 vivarium에서 많이 접목할 수 있는 식물들도 이제 애호가분들이 많이 생겨가지고 이렇게 현재 따로 공간을 마련해 뒀습니다.
아, 지금 이렇게 실제로 지금 요즘 jungle plants들 굉장히 많이 좋아하세요. 비바리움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비바리움을 꾸미기에도 굉장히 좋고, 비바리움 하시는 분, 뭐 동물 하시는 분 아니더라도 이렇게 식물 매니아들도 요즘 굉장히 많잖아요.
네,
일반적으로 알지 못하는 좀 특이한 희귀 식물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 식물 좋아하시는 분들도 오시면 좋을 것 같고, 야, 진짜 이 세팅을 너무 잘했네요, 이 장을.
저희가 이제 손님분들 오시면 이렇게 보여드리고 그래요. 네.
아, 너무 예쁘다. 진짜 특이한 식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이런 애들 좀 귀한 친구들인데.
네, 이거는 이제 필로덴드론 dwarf verrucosum이라고 일반 verrucosum보다는 좀 더 작게 자라는 품종이에요. 그래서 이제 vivarium에서 많이 접목하시는 식물이에요.
아, 이런 좀 고급 식물들도 많이 있고요. 와, 비바리움을 꾸미시거나 이런 희귀식물 좀 좋아하시는 분들 방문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제가 또 신기한 게 이렇게 이끼들을 또 이렇게 축양을 해서 판매를 하시네요.
네, 이거는 이제 털깃털 이끼예요. 이제 vivarium 백그라운드로 많이 활용할 수 있는 이끼 종류예요.
와, 아, 이런 식으로 이끼를 사실 벽면에다가 쫙 부착을 하잖아요. 제가 이따가 그 비바리움에서 이끼를 어떻게 적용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제가 만든 paludarium인데,
와, 이게 우리 매니저님이 직접 만든 paludarium인데, 와, 물길이 이렇게 폭포가 이렇게 쫙 내려오게 했고요.
지금 보면은 이런 식으로 벽면에 이끼가 와 너무 잘 자랐는데 이런 식으로 식재를 합니다. 이거 무슨 이끼죠?
그게 아까 보신 털깃털 이끼예요.
아, 아까 그 이끼예요. 이렇게 벽에 이렇게 있으니까 너무 이쁘고 광량이 좋으니까 저렇게 위쪽으로 햇빛을 향해서 자라는 것 같습니다. 아, 이 제주 애기모람도 이쁘게 자리 잡았네요.
네, 애기.
와, 사실 여기가 정말 이뻐요. 저는 저 유목에 있는 게 너무 이쁜데요.
네, 저건 이제 삼각모스나 자와모스, 프리미엄 모스 같은 이제 수중에서 사는 모스를 저렇게 이제 수상화시켜서 저런 식으로 이제 비바리움을 활용한.
와, 이제 파충류 샵답게 다양한 파충류들도 많이 있는데요. 먼저 이제 이쪽에 있는 친구들은 크레인가요?
네, crested gecko고요.
아, 일반적으로 이제 굉장히 대중적으로 많이 키우는 crested gecko 친구들도 굉장히 많이 있고요. 다양한 morph와 종류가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이쁘네요. 릴리인가요?
네, 릴리 성체입니다.
이게 아이폰이 항상 릴리 색감을 못 담는 게 아쉬워요. 사실 이제 더 밝은 색감인데, 아, 머리에 뭐 모자 쓴 거예요?
<laughs>
오, 안 물어요?
되게 성격 순해요.
아, 순하네. 와, 너무 귀여워. 대구가 진짜 이 사이즈 때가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얘네도 사실 조금 커다랗게 자라는 친구긴 한데 지능이 높아서요. 이렇게 어릴 때부터 잘 길들이면은 사람이랑 되게 친하게 또 오래오래 살 수 있는 그런 생물이에요. 너무 매력있고. 아, 이 친구는 목도리 도마뱀인가요?
네, 목도리. 얘네는 이제 인레 10이에요.
와, 인도네시아?
네네.
와, 목도리 도마뱀 너무 이쁘다. 그 막 목도리 펴고 막 뛰어다니는 그 친구잖아요. 그 동물의 세계 이런 데 많이 나온 친구인데 파충류샵에서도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얘네 사람 되게 좋아해요.
아, 사람을 좋아하는구나.
<laughs> 네, 올라타는 것도 잘 타고.
아, 지금 이쪽은 다 뱀인가요?
네, 이쪽은 뱀인데 저희가 이제 보통 렉사 입장은 안에 있는 개체를 잘 못 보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몇몇 얘들만 이렇게 아크릴 tub로 이렇게 둬서 쉽게 구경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해놨어요.
아, 와, 좋다. 진짜 이렇게 밖에서 와, 다 보여요.
네,
<gasps> hognoose도 있네요.
네, 요새 인기가 어마어마한.
Hognose 구하기가 어려워졌잖아요, 많이.
네, 맞아요.
와, 대박. 너무 이쁘다 진짜. 이렇게 morph hognose도 있네요. 와, hognose 수컷.
네, 수컷입니다. Mask stripe corn snake라고 합니다.
마스크라고 해서 얼굴 쪽에 색깔이 없어요.
<laughs>
콘인데 말 그대로 얼굴에 마스크 쓴 것처럼.
아,
그래서 마스크라고 해요.
그러네.
얘는.
근데 왜 머리에 하트가 있어요?
얘가 좀 특이하게 하트가 있어요.
와, 너무 귀엽다.
이 친구도 마스크라고 해가지고 보면은 얼굴 쪽에만 색깔이 없죠.
그래서 마스크예요.
네.
야, 코시국에 어울리는 뱀이네.
얘 이제 핑크빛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하는 코랄 스노우라는 친구고요.
아, 와, 진짜 예쁘다.
콘도 저희가 morph가 좀 다양하게 있어요.
지금 제가 보니까 우리 사장님이랑 우리 매니저님이랑 파트가 확실히 다르네요. 제가 보니까 우리 사장님은 파충류 좋아하시고 물생활 위주로 하시는 것 같고, 우리 세훈님이 양서류 전문인 거 맞죠?
세훈이가 양서류에 대해서는 진짜 일가견이 있는 친구고요.
그쵸. 거의 타의 추종을 불허하죠.
저는 파충류도 좋아하지만 저는 원래 거북이를 좋아해서 물생활이랑 같이 했던 그쪽이고요. <laughs>
야, 이게 딱 파트가 나눠져 있기 때문에 더 전문적으로 생물들이 관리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야, 역시 사실 청계천 하면 이 물거북이 빼놓을 수 없는 것 같아요. 저도 어릴 때 거북이 입양이 청계천 와서 많이 했었는데 너무 이렇게 귀엽고 조그만 친구들 많이 있습니다. 와, 이 친구들도 작게 자라는 친구들이잖아요.
대표적으로 많이 키우는 애들이 common musk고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제 좀 작게 크는 거, 아기자기한 거 그런 걸 많이 찾다 보니까 얘는 razorback이라고 하고요.
Razorback. 아, 귀여워요.
그리고 여기 보면 Eastern mud, 이렇게 세 종류는 이제 같은 mud류라고 해요.
아, 얘 Eastern mud예요?
Musk, mud. 네, 얘는 Eastern mud요.
예?
거북이도 아기 때는 수영을 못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보통 거북이를 입양하실 때 어느 정도 물 높이가 등갑 기준 3배 정도 높은 곳에서 입양하는 걸 저는 추천드려요. 얘네도 수영을 배워야 학습을 하면서 수영을 하거든요.
아, 그 얘는 좀 깊은 거 아니에요, 그럼?
저희는 좀 깊게 해준 이유가 수영을 가서도 잘할 수 있게끔 해주려고 깊게 해줬어요. 얘는 red cheek mud라고 해가지고 빨간 머리 거북인데, 네, 네,
아, red cheek 볼이 빨간색이네. 와, 특이하다 얘.
이런 식으로 닫혀요.
아, 등갑이.
앞 뒤가 다 닫혀요.
아, 배갑이.
네.
와.
아까 보신 common 같은 경우는 성체가 되면 성인 딱 주먹만큼 커져요.
아, 이게 다 자란 common.
근데 이게 common 성체 이 사이즈가 나오고요.
와, common 이제 저 어린 친구들 많이 봤는데 이렇게 큰 친구 보기 힘든데, 와, 이게 다 큰 거래요.
네, 네, 여기 다 큰 거예요.
와. 그 막 아주 부담스럽게 커지진 않네요.
네, 이 정도면 완전 아기자기한 거죠. 제 손에 봤을 때. <laughs>
<laughs> 사장님 손이 좀 크긴 해요. 사실 이제 대형종은 <laughs> 이렇게까지 큽니다. 이게 같은 물거북이 친구인데, 와, 진짜 거대해요. 이게 굉장히 압도적이거든요. 이 샵에 오면은 바로 앞에서 볼 수 있는 친구고요. 얘가 giant musk turtle이죠?
네, 멕시칸 자이언트라고 하고요. 나이는 이제 24살 정도 됐고 둘이 한 쌍이에요.
에, 그렇게 오래. 와.
네.
그래서 보면 등갑에 이끼들이 많이 있네요.
그러니까 등을 안 닦아준다고 애들한테 몸에 해가 되는 건 아니에요.
그쵸.
지금 같이 사는 물고기들이 등에 있는 유기물이랑 다 먹거든요.
아, 오히려 악어와 악어새처럼 공존을 하는, 오, 너무 좋습니다.
네.
그리고 밥을 와, <laughs> 진짜 멋있게 먹네. 야, 이게 확실히 카리스마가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큰 거북이들이 있으면 물 관리하기가 힘든데 좀 보면 물이 너무 깨끗해요. 와, 대단합니다. 지금 관리를 엄청 정성껏 해주시는 걸 알 수 있고요. 얘네는 한 쌍인가 봐요.
네, 보시면은 아래에 있는 친구 같은 경우는 꼬리가 짧죠.
네.
이 친구는 이제 여자아이고요. 이 뒤에 있는 친구는 꼬리 길이가 엄청 길어요.
아, 확실히 차이가 나네.
박스인가요?
네, 얘네는 이제 세 발가락 박스라고 해서 뒤에 보면 발가락이 딱 3개 있어요.
아, 대박. 너무 귀여워.
3개 딱 보이죠?
네네네. 등갑 무늬도 너무 이쁘더라고요.
진짜 세 발처럼 간단하지 않고 되게 화려한 추에 끼는 애들이거든요.
와, 그러네. 너무 이쁘다.
이 패턴이란 게 확 나눠져요. 지금 라인 브리딩 했다고 보면 돼요, 얘네를.
일반 line breeding.
네.
그러니까 이제 보통 세발가락이 패턴이 이렇게 화려하지 않는데 여기 온 친구도 이렇게 화려하다고 합니다. 와, 진짜 얘는 화려하고요. 얘도 이제 그 이런 나름 점만 있는 게 또 멋있네요. 지금 어릴 때도 이렇게 이쁘고 얘네가 자라면서도 볼록하게 동그랗게 자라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성격도 좋고 되게 이제 장점이 많은 그런 거북이에요. 와, 이제 우리 세운님과 함께 세운님 전문 분야인 양서류들 한번 보도록 할게요.